동두천시는 지난 25일 여객선 침몰 사건과 관련해 촛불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지난 수요일 자원봉사단 및 복지관 직원들과 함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29일부터 시청 소회의실에서 세월호 침몰 사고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 합동 분향소를 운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첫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가 발생한 지 벌써 2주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전 국민의 슬픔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전국 각지에서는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실종자들의 무사 귀환을 바라는 촛불 기도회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25일 신시가지 공연장 앞에서 세월호 침몰 사건과 관련해 희생자를 추모하고 실종자들의 무사 귀환을 기원하며 촛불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촛불 기도회는 동두천시 낭송가협회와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 동두천시 지회가 주최하고 사랑의 소리샘이 주관해 많은 장애인분들과 학생, 시민들이 함께했습니다. 또한 이날 기도회에서는 희생된 분들을 애도하는 서예시연과 시 낭송의 시간을 갖고 촛불을 밝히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한편 이날 촛불 기도회에 참여한 한 시민은 남아있는 실종자들의 무사 귀환을 위해 기도했다며 앞으로는 이런 참사가 절대 재발되지 않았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신체적, 정신적으로 불편하신 장애인분들에게는 아주 작은 주거 문제라도 해결하기 쉽지 않은데요. 이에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실시해 주거 생활의 불편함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지난 30일 동두천동에서 자원봉사단 및 복지관 직원들의 참여 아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란 주거생활에서의 불편함을 호소하는 장애인분들께 주거 개선을 통해 생활 만족도를 높여주는 경제적인 도움을 말합니다. 이날 행사에는 먼저 자원봉사단의 내부 청소를 통해 도배 및 장판을 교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복지관 관계자는 이번 사업으로 주거 환경 개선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돼 정서적 안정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되고 장애인분들이 일상생활의 만족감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세월호 침몰사고 희생자 합동분향소가 안산 화랑유원지에 새로 문을 열었는데요. 숙연한 분위기 속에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 동두천시를 포함해 전국 17개의 시도 분향소에도 애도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29일부터 동두천시청 소회의실에서 지난 16일 있었던 세월호 침몰사고 희생자를 추모하기 위해 합동 분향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합동 분향소는 지난 25일 신시가지 공연장 앞에서 열렸던 촛불 기도회와 같은 맥락으로 시민들의 안타깝고 슬픈 마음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분향소를 방문한 시민들은 조문록을 작성하고 헌화하는 시간을 통해 세월호 침몰사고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